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니드뻘스입니다. 자, 이번에 할 것은 이건 이번에 모드 야생 제고요. 근데 아주 좋은 일 있어요. 그 크리에이티브 모드 개미지에 있는 곳에 비트를 파보면 랜덤 아이템이 나온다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아주 낮은 확률로 나오는 그 엔젤링을 얻었어요. 짜잔. 짜자, 이제 엔젤링을 저도 이제 날 수가 있어요. 끼어 이렇게 날 수가 있어요. 이제 이건 또 바꿀 수가 있었는데 저리, 저리 가. 이제 날 수 있겠군요. 그리고 이제 infusion을 만들었습니다. 로닝 매트리스, 그리고 이 arcane sugar. 저봐요. 어때요? 뭔가 신기하지 않나요? 그래서 오늘 infusion 아닌 블러드 매직을 할 건데, 아, 이거 연구하다가 찾다가 잘못한 거예요. 이거 저기 저것도 주, 주, 그 조각 모아가지고 한 건데 다 쓸데없는 거 나오더라고요. 자, 그럼 시작하도록 하죠. 느르르르르. 자, 시작하죠. 지금 마녀의 broadsword 좋긴 한데 의미가 좀 약하지. 자, 오늘 한번 infusion 했을 거예요. 근데 아직 여기까지는 안 했어요. Infusion, 하나의 infusion, 여행자의 신발, 어떤 거 만들지? 언데레 만들어야지. 실버도 만들고, 오늘도 열심히 연구해보죠. 이 두 개 갖고 열심히 연구해가지고, 자, 여기도 이거 모아서 만들었는데 어떤가요? 괜찮죠? 자, 진짜 멀다. 멀, 멀다. 요거 넣고, 그리고 쉽게 쓰는 거 이것도 하고, 안 나오네 딱히. 이거 많이 만들어가지고 좀 쓰죠. 이거 하나 올리고, 이거 하나 올리고, 이거 하나, 그리고 이거 하나. 여기서 이걸로 전환시켜서 마법이 잘 맞게 개뿔.
다시, 다시 이거 쓰고 이거 쓰면 연결이 됩니다. 자, 이제 나무 끼워야죠. 잠깐만요. 네, 동화 얻다가 고요 그레이트 워드 만들었네요. 시작하도록 하죠. 자, 이제 싸움이 완드캡이 필요합니다. 싸움이 완드캡 어려워요. <laughs> 완전 어려운데 이거 하고 이거 하고 톡톡 톡 이거 하나, 이거 하나, 이거 하나. 우리가 뭐라고 했을 때 맨날 맨날 데려왔을 때 짜증 짜증나게 하였을 때 넌 나의 친구 우리 첫 소리에 한번 귀 기울여봐. 뚜루루 뚜루루루 뚜뚜 뚜뚜 뚜루루 뚜루루 뚜뚜. 음악 나의 친구 이 첫 소리에 한번 귀 기울여봐. 음악 소리가 들려오. 음악 멈추기가 힘들어. 음악은 나의 친구 우리 첫 소리. 음 공성기 죄송합니다. 그리고 나오네. 어디 보자. 공기. 에이씨, 어디인 줄 알았네. 안되네. 음.
이거 써봐야지. 이미 연기되어 있잖아. 아, 이거 써도 될 거죠. 멈추기야 힘든 나의 친구 의샤 소리에 한번 귀 기울여봐. 뚜루루뚜루루뚜뚜뚜뚜뚜 뚜루루뚜뚜 음악 나의 친구 우리 저 소리에 한번 귀 기울여. 음악 소리가 들려오네. 음악은 멈추기가 힘들어. 음악은 나 친구 우리 첫 소리에 한번 귀 기울여. 뚜루뚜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 뚜루루 소리에 귀 기울여봐. 내가 맨날 형아 때렸을 때 프리 프리 프리즈 엑설러트 모드. 형 산 거 있잖아. 탐수섬유 크롬. 오버워치에게 말하는 거야? 탐수섬유하고 크롬 있잖아.
있어, 아, 근데 근데 이럴 순 없어. 야야예 사랑이 찾아오 음, 들어 음악 친구 이것도 외롭. 참 많은 원소 갖고 있지. 근데 다 쓸 데가 없지. 음, 아, 아이고 힘들어. 맨날 아이고. 자, 선크래프트 하기 힘드네요. 나의 지식이다. 어, 지식이 내 머릿속으로. 프리 프리 프리저 안젤로 더 스타일. 죽음이 않는다. 프리 프리 프리자. 찾아온 음악 멈추기야. 음악 나의 친구 우리 저 소리 한번 귀 기울여봐. 음악에 음악 멈추기가 음악은 나의 친구 우리 셔소 한번 귀 기울여봐. 음, 프리 프리 프리전 안젤로 더 스타일 말 해주죠. 사람들한테 보여주기 위한 뭐 희생하는 제나도 한. 오케이, 샤오미 완드캡. 드디어 드디어 인퓨전 한번 사용하겠습니다. 음, 좋아할게요.